네, 이순기 영어교실 어, 육십 일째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Number one, all the children called Mary Johnson mother. 모든 아이들은 call 불렀다. 마리 존슨을 엄마라고. So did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들도 역시 그랬다. so를 유의해야만 합니다. So는 원래 그래서라는 접속사인데요. So 다음에 어, 도치된 문장이 나오면은 역시라는 뜻입니다. 예, too로 바꿀 수도 있겠죠. 역시. 예문을 보겠습니다. A가 I'm happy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B가 I'm happy too, 나도 역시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비동사 했을 때는 so am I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 play the piano well. 피아노를 잘 친다. 예, 일반 동사 있죠. Play가 이때는 so do I입니다. 현재형일 때 do, 과거형일 때는 did겠죠. 네, 비교해서 I am not ugly. 못생기지 않았다. I am not ugly. 부정문은 either로 씁니다. 이때는 so가 아니고 neither가 나옵니다. Neither am I 이렇게. 어, 다음에 B, number two 문장 보겠습니다. Be sure not to hurt it. Be sure to는 반드시 뭐뭐 하다라는 구문인데요. Not이 있죠. 반드시 그것을 해치지 않도록 해라. For 접속사일 때는 왜냐하면입니다. It helps you care for your plants. 왜냐하면 그것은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네가 돌보는 것을. 사역동사라 care가 왔죠. 네, 식물들을. 예, be sure to는 반드시 뭐뭐 하다고 be sure of 다음에 동명사나 명사 나오는데 뭐뭐 확신하다입니다. For가 접속사 때는 왜냐하면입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I was sleeping. 자고 있었습니다. For I was tired. 왜냐하면 피곤했기 때문에. 예, 이상입니다.